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후반의 애셋맘 여자입니다. 스물아홉에 결혼을 해서 정확히 서른이 된 후로부터는 임신하고 출산하고 육아를 한 기억밖에 없을 정도로 세 아이를 키워내면서 참 바쁘게 살아왔습니다. 저는 애가 셋이나 되는데도 일을 그만두지 못한 채 그간 조그마한 교습소 내에서 강사로 근무를 해왔어요. 몇 번 일자리를 옮겨가면서 백수가 되었을 때에 아이들에게 잠시 집중적으로 엄마의 자리를 메꿔줘 보고자 했었지만 결국 아이들을 잘 키워내기 위해서는 돈이 있어야 한다며 또다시 일을 구하러 나가게 되더라고요. 젊을 적에 남들보다 스펙 좀 더 쌓고 좋은 대학을 나온 것이 이 나이 먹도록 재취업을 하기에 겨우 도움이 된다 싶어 얼마나 가슴이 철렁거리는지 모릅니다. 조그마한 월급이지만 내 아이들이 필요하다는 걸 돈 걱정 덜하고 사줄 수 있다는 것에서 힘들어도 용기를 내보며 살아왔어요. 저희 남편은 직업이 공무원입니다. 그냥 어릴 적부터 동사무소에서 일하는 게 꿈이었대요. 큰돈은 못 만지는 사람이었지만 일 하나는 꾸준히 성실하게 하는 사람인 것 같아서 결혼을 했는데 이리도 잠자리를 밝히는 사람인 줄은 정말 꿈에도 상상을 못했어요. 하루 종일 동사무소에서 사람들 민원에 치이고 일에 치여 힘들었다며 집에 오면 꼭 저를 찾더라고요. 정확히는 제가 아니라 제 몸뚱아리를 말입니다. 첫 아이를 가졌을 때에도 그렇고 막내를 낳아서 산후조리를 하고 있었을 때에도 남편은 시시콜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제 몸에 손을 가져다 대곤 했어요. 삼십 대 중반까지만 해도 내 남편이 나를 정말로 진심으로 사랑해주는가 보다 싶어서 별 불만이 없었는데요. 애를 낳고 나서 휴식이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자꾸만 자기가 하고 싶어 죽겠다면서 보채는 모습이 영락없는 애나 마찬가지더라고요. 서럽고 마누라를 배려해주지 못하는 남편의 모습에 조금씩 실망을 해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셋째를 낳고 나서는 이러다 순식간에 넷째까지 낳아버리고는 내가 평생 육아만 하며 애들 뒷바라지를 하다가 늙어 죽을 수도 있겠구나 싶어서 정신을 차리고 남편을 밀어냈어요. 그냥 빨리 자고 싶다면서 불을 꺼달라 하며 먼저 코를 고는 척을 하기도 했고 육아 때문에 지쳐 죽겠는데 왜 이렇게 힘이 남아도냐면서 남편에게 작정하고 하루 육아를 다 맡겨놔 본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방법이 효과가 있었어요. 애들 셋을 혼자서 다 떠맡아 육아를 하고 난 그 후부터 남편이 애들 보는 걸 상당히 버거워했습니다. 그간은 제가 출퇴근하기 전에 아이들 등원부터 친정에 맡기는 일까지 모조리 다 떠맡고 책임졌다 보니 남편이 하나도 모르고 살았었는데 직접 애를 봐보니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걸 그제서야 안 것이었죠.
점점 제가 육아는 함께하는 거라면서 남편에게 쓴소리도 하고 애들이 놀아달라고 하면 아빠한테 가보라고 하는 등 육아를 남편과 나누는 정도를 키워갔는데요. 그러자 결국 남편이 두 손 두 발을 들더라고요. 와이프랑 같이 둘이서 있고 싶은데 애들 때문에 쉴 틈이 없어 죽겠다고 말입니다. 그리고는 급기야 제가 상상치도 못한 반전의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글쎄 남편이 집으로 시어머니를 불러내기 시작했어요. 저랑 같이 잠자리도 하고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 죽겠다면서 아이들을 자기 대신 돌봐줄 사람으로 시어머니를 무작정 데려온 겁니다. 저희 시어머니가 사시는 곳은 서울에서 차로도 두 시간 정도를 달려야 하는 곳이라 쉽사리 오고 갈 수 있는 거리는 아니었습니다. 그걸 잘 알아서 비교적 같은 서울 안에서 코앞에 살고 있던 친정보다도 명절이 되면 시댁에 가서 아예 그 휴일을 통으로 시댁에서 보내며 놀다 오곤 했었어요. 아이들도 시골 마을을 좋아했고 시부모님께서도 오랜만에 아이들이랑 손주 손녀 보는 걸 너무나 즐거워하셨거든요. 그래도 저는 며느리라서 그런지 마주보면 예의를 갖추느라 그리 막 친해지지는 못했었습니다. 애들 챙기느라 정신이 없기도 했고 시부모님 앞에서는 살짝 얼어버리는 탓에 실수하지 않으려고 늘 긴장을 하는 편이었어요. 제 앞에서는 쉽사리 웃음을 내어주지도 않으시며 분위기를 잡으시는 시어머니의 태도도 살짝 무섭기는 했었고요. 그랬던 시어머니를 남편은 그저 애들을 공짜로 돌봐주실 분이라면서 극진스럽게 집으로 모셔왔고 졸지에 저는 시어머니와 함께 한 집에서 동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벌써 삼 년 전이네요. 그간 시어머니께서는 길게는 세 달, 짧게는 한 달 정도를 저희 집에서 머무시며 왔다 갔다 하셨습니다. 시골집에 혼자 있는 시아버지가 걱정된다며 더 오랜 시간을 머물지를 않으셨지만 세 달 지내다가 시골집에 내려가서는 시아버지를 챙기자마자 또다시 서울로 올라와서 세 달을 지내며 일 년을 내내 꽉 채워서 서울에서 지내신 적도 많았어요. 졸지에 저는 매일을 시댁살이 하는 기분으로 제 집안에서 살아야 했고 친정을 가는 것도 굉장히 눈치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 번은 친정 어머님이 저희 시어머니랑 애들을 불러 밥이라도 한 끼 먹이겠다고 하셔서 시어머니께 말씀을 전했더니만 시어머니는 글쎄 출가외인이 제 아무리 친정이 가깝다고 하더라도 그건 아니지. 내가 이 집에 떡하니 와 있는데 오라가라 부르는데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네 어머니한테 가서 전해라. 직접 와서 밥을 차려주고 가시라고.
라고 하시더군요. 기껏 밥을 대접해주고 싶다고 인심을 쓰는 사돈한테 오라가라 하지 말라고 흉이나 보는 시어머니의 태도는 분명 별로였습니다. 솔직히 저희 엄마가 욕먹었다는 생각이 들어 화도 많이 났고요. 그 와중에 내 집에 요양을 하러 온 건지 시어머니는 집안에서 꼼짝도 하질 않으셨어요. 애들을 봐달라며 불러놨더니만 애를 봐주기는커녕 나이 드신 분이 아침잠은 또 왜 그리 많으시던지요. 저희가 출근하고 애들 등원시키느라 제일 바쁜 그 아침 시각에 혼자 쿨쿨거리면서 방 안에서 코를 골고 잠들어 있다가 저희가 현관을 나갈 때가 되어서야 그래 잘 다녀와라 라면서 인사를 건네곤 하셨습니다. 집에 계시는 양반이 집에 왜 이렇게 먹을 것이 없냐? 너는 내가 집에 있는 걸 알면 뭐라도 먹을 것을 만들어놔야 하는 게 아니니? 라면서 불만을 토로하는 전화도 제게 자주 하곤 하셨고요. 저희 막내가 등원은 따로 하지 않은 채 시어머니랑 같이 집에서 보내는지라 제가 아이랑 같이 드실 과일도 여러 개 사놨고 혹시 몰라 기본적인 반찬들도 시어머니가 오시기 전에 미리 다 만들어 놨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게 다 음식으로 보이질 않았었나 봐요. 그저 저한테 집에 먹을 것이 없다고 따져대기만 하시니 저는 집 밖에 나가서도 시어머니께 시집살이를 당하는 껄끄러운 기분이었습니다. 퇴근을 하고 나서 집에 가도 시어머니는 막내가 너무 활동적이더라. 내가 정말 얘 하나 보다가 이 나이에 몸살이 다 나려고 하네. 라면서 본인은 하루 종일 너무 피곤했다면서 그냥 소파 위에 앉아서 티비만 깔깔거리며 보셨습니다. 아주 조금이라도 숙제 한 페이지라도 좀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으나 우리 시어머니는 정말 아무것도 하질 않으셨어요. 오히려 저한테 시어머니라는 애가 하나 더 생긴 상황이었어요. 밥을 차려도 얼음밥을 하나 더 차려내야 했고 마음이 불편해서 내 집이 내 집 같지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저를 불편하고 더 힘들게 할 거면 그냥 도로 집으로 가셔도 될 텐데 절대로 자기 입으로 먼저 집에 가고 싶다는 소리를 하지 않으셨어요. 실제로 몇 달을 더 집에 가지 않은 채 아무것도 안 하시며 집에서 띵가띵가 노셨고요. 물론 셋째 아이를 저희가 출근 후 사이에 집에서 놀아주는 건 너무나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실제로 돈도 많이 굳었고 저희 부부가 분명 육아 때문에 덜 바빠지긴 했어요. 하지만 그건 친정에 막내를 맡길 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아침에 십 분 정도만 더 일찍 일어나서 친정에 아이를 맡기고 출근하면 해결되는 문제였는데 시어머니는 참 자신이 뭔가 대단한 거 하고 있으니 퇴근 후에 대접을 해달라는 식으로 살림 자체에도 손을 딱 놓으셨어요. 절 더 힘들게 만드시는 꼴이었던 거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시어머니의 눈에 제가 너무 가시처럼 거슬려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원인은 다름 아닌 저희 남편 때문이었어요. 저희 남편이 시어머니를 부른 이유가 저랑 같이 둘만의 시간을 더 많이 보내기 위해서라고 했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남편은 시어머니가 집에 오신 후부터 유난히 밤마다 저를 못살게 굴었어요. 어머님이 집에 오셔서 아이들을 조금이라도 봐주시니 덜 힘들지 않냐면서 제 속도 모르는 소리를 하면서 저하고 넷째를 만들겠다며 막 이불을 휘저어대며 좋다고 난리를 피워댔어요. 근데 하루는 그 소리를 밖에서 시어머니가 들으신 겁니다. 잠시 화장실을 가겠다고 제가 밖을 나섰다가 저희 안방 문 바로 앞에서 죽은 사람 마냥 서서는 소리를 듣고 계시던 시어머니 때문에 얼마나 놀랬었는지 몰라요. 그날 제가 소리를 질러버려서 옆방에서 자고 있는 애들 셋이 우르르 깨버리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고 저는 제대로 잠을 자지도 못한 채 다음날 거의 뜬 눈으로 출근을 했습니다. 그 후로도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저희 부부의 밤일을 지켜보려는 듯이 새벽에 밖에서 인기척을 내셨어요. 마치 내가 밖에 있으니 아무 소리도 내지 말고 아무 짓도 하지 말라는 걸 티내려 하는 듯이 말이죠. 여기까지도 모두 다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들 사랑에 유난스러운 엄마들이 시집살이를 보통 하니까 우리 시어머니도 아들 사랑에 유별나서 며느리인 내가 질투가 나나 보다 싶었거든요. 최대한 여자로서 시어머니를 이해해보려고 한 것이죠. 안 그럼 한 집안에서 불편하게 지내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최근 시어머니가 보인 반응은 저도 더 이상 참지 못하겠더라고요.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일이라 제가 정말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처음 이 집으로 오셨을 때부터 쭉 남편의 저녁상만 차려주셨어요. 출근을 할 때에는 늦잠을 주무시느라 저희가 아침을 먹는 시간에 일어나질 않으셨고 점심때는 제가 만들어 놓은 반찬들로 혼자 진지를 잡수시곤 하셨는데요. 저녁에 퇴근하고 들어오면 꼭 남편은 혼자 밥을 다 먹어선 양치를 하고 있고 시어머니는 그 옆에서 밥을 치우려고 하시더라고요. 마치 너 줄 밥은 없으니 먹지 말라고 말씀을 하려는 듯 말이죠. 밤마다 자기 아들이랑 침실에서 놀아나는 것도 샘나 죽겠는데 밥까지 차려줘야 하냐면서 따는 시위를 하는 듯 했습니다. 너무 당연스럽게 제가 오자마자 식탁 위에 밥을 치워버리는 어머님의 행동에 몇 번 남편도 뭐 하는 거냐고 물어본 적도 있었어요. 이 사람도 밥 먹어야지. 당신 밥 안 먹었지? 라면서 저에게 질문을 던져준 남편의 말에 어, 당연히 못 먹었지. 라면서 대답을 하기도 했죠. 그러자 시어머니가 뭐 하느라 여태 저녁을 안 먹고 왔냐?
라면서 억지로 밥을 차려주는 시늉을 하시더라고요. 입이 너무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길래 불편했던 나머지 제가 그냥 혼자서 차려 먹을 테니 거실 가서 쉬시라고 했습니다. 한참을 그런 식으로 저는 제 저녁을 혼자 먹었어요. 남편이랑 같이 먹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늘 시어머니가 먼저 뜨신 밥을 남편에게 차려줘 놓으니 기다리란 소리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렇다고 남편보다 한 시간 반 정도 퇴근 시간이 늦은 제가 남편에게 굶으면서 기다리라 할 수도 없었고요. 문제는 억지로라도 차려주는 척을 하시려던 시어머니께 남편이 저 몰래 쓴소리를 좀 했던 것 같아요. 며느리도 똑같이 일하고 들어오는데 같이 뜨신 밥 좀 차려주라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러자 그때부터 시어머니가 정말로 제 저녁 밥상도 함께 차려주시더라고요. 개밥처럼 말이죠. 퇴근하고 집에 왔더니 아니나 다를까 그날도 남편은 밥을 다 먹은 상태였어요. 나 혼자 밥을 차려 먹으려고 부엌으로 들어가려는데 남편이 엄마가 네 밥도 해놨어 라면서 저보고 식탁에 먼저 앉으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상황인 건가 싶어서 시어머니를 쓱 쳐다보니 시어머니는 저 보란 듯이 큼지막한 쇠통 안에다 밥을 한 공기도 아닌 한 주걱을 넣으셨습니다. 그리고는 남편이 먹다 남긴 반찬들을 하나둘 그 안에 쏟아붓기 시작하셨어요. 마치 케밥을 주기라도 하겠다는 듯이 그 오만 양념들이 다 섞인 밥을 섞어선 저에게 주셨죠. 못 모르는 남편은 비빔밥이야? 라면서 옆에서 맛있겠다며 참기름에 고추장은 어딨냐고 찾기 시작했고 얼떨결에 저는 정말로 비빔밥처럼 그 밥을 잘 먹었습니다. 처음엔 이렇게라도 밥을 차려주시는 게 어딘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이건 절대로 끝이 아니었어요. 그 후로도 시어머니는 하기 싫은 며느리 밥을 어쩔 수 없이 차려줘야 한다는 표정을 가득 지은 채로 남편이 먹다 남긴 반찬과 그 국물들을 저 보란 듯이 한 그릇 안에 담으셨고요. 남편이 먼저 씻으러 가거나 애들은 돌보고 있으니 참기름이나 고추장은커녕 간장 한 종지조차 주지를 않으셨어요. 말 그대로 개밥인 걸 먹으라면서 제 앞에 툭 놔두고는 혼자 홀연히 거실로 사라지셨죠. 그렇게 되면 설거지는 온전히 밥을 가장 늦게 먹은 제 몫이었고요. 너무 지속적으로 남긴 반찬을 역겹게 섞어주시니 저도 이젠 구역질이 나서 더는 못 먹겠더라고요. 내가 만든 반찬이긴 하지만 그게 다 풀떼기인데 그것들을 섞어서 비빔밥으로 매일같이 먹는 건 분명 한계가 있었습니다. 웬만하면 반찬 투정하지 않고서 돈도 아낄 겸 주는 밥을 먹고자 했지만 진짜 서러웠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퇴근길에 집에 가기가 너무 싫어서 혼자 조용히 친정에 다녀왔는데 집에 가자마자 엄마가 따랐다면서 냉동실에 가만히 얼려둔 소고기를 꺼내다가 구워주셨어요.
그 순간 너무 감정이 북받쳐서는 눈물이 왈칵 흘렀습니다. 시어머니는 매번 고기 반찬은커녕 지 아들이 남긴 반찬을 개밥처럼 섞어다가 떨이마냥 던져주셨는데 우리 엄마는 내 생각에 아껴둔 고기 반찬을 꺼낸다고 생각하니 감사했거든요. 내심 시어머니를 향한 속상한 마음에 서럽기도 했고요. 문제는 그날을 계기로 저도 더는 시어머니 밥을 받아먹고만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를 싫어해서 개밥을 차려주는 시어머니 앞에서 저도 싫은 티를 똑같이 내주며 내 밥은 내가 잘 챙겨 먹어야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그날부터 일부러 퇴근길에 삼겹살 두 근을 사가서는 혼자 보란 듯이 구워 먹기도 했고요. 옆에서 눈치 없는 남편이 같이 구워 먹자고 하길래 정말로 남편만 불러서는 둘이서 맥주를 마시기도 했어요. 어머님께는 대놓고 우리가 먹는 사이에 애들 좀 봐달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고요. 정 힘드시면 이젠 그만 시골집으로 내려가시라고, 차라리 친정에 애들을 맡기는 게 우리로선 부담도 덜하고 덜 죄송하다며 집에 가시란 말도 해봤습니다. 제가 조금씩 꿈틀거리면서 시어머니가 필요 없다는 소리와 함께 혼자 고기 반찬도 잘 해먹으니 시어머니는 그게 또 배알이 꼴렸나 보더라고요. 한동안은 제가 혼자 저녁을 잘 차려먹는 걸 보고만 계시더니만 자꾸 저녁에도 아이들을 돌봐야 한다는 생각이 열불이 나셨던 것 같아요. 퇴근하고 돌아와 보니 제가 저녁에 먹으려고 사뒀던 고기 반찬이 감쪽같이 없더라고요. 그리고는 아니나 다를까 그 반찬은 남편의 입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옆에서 시어머니는 난감해하는 저를 보며 밥 먹어야지 라고 떠보듯 물어보셨고 아주 오랜만에 개밥 같은 반찬을 비벼 만든 그릇을 건네셨습니다. 그리고는 말씀하셨죠. 넌 개밥이 딱 어울리는데 라고 말이죠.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그간 밥꼬라지가 개밥 같긴 했어도 시어머니 앞에서 단 한 번도 개밥을 주면 어떡하냐고 화를 낸 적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제 앞에서 개밥이라며 반찬을 아무렇게 섞어 만든 그 밥을 건네주시는 시어머니의 말씀에 꼭지가 돌았습니다. 급기야 시어머니는 개밥이 별거야? 남긴 음식물 쓰레기 처리하기 직전에 모아놓은 게 개밥이지. 너도 참 대단해. 이걸 줘도 줘도 어찌나 잘 먹는지. 내가 진짜 너 밥 먹는 거 볼 때마다 역해서 입맛이 다 떨어진다니까. 라고 말이죠. 퇴근하고 돌아와서 들은 시어머니의 충격적인 언행에 저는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아이들은 뭣모르고 거실에서 놀고 있고 남편은 그런 애들 옆에서 같이 웃어 보이고 있었는데 이 집안의 분위기를 한 번에 뒤집어 놓으며 난동을 피울지 말지를 한참 고민했어요. 나 혼자였으면 진작에 없고도 남았을 상황이었지만 애들이 충격을 받을까 싶어서 함부로 화를 못 내겠더라고요. 하지만 앞에서 시어머니는 그런 제 마음을 다 꿰뚫어 보았다는 듯이 재차 말하셨어요.
왜? 한 대 치려고? 욕사발이라도 하게? 라고 말이죠. 제가 웬만하면 어른 공경도 하고 노인 같은 약자를 배려해야 한다는 것도 잘 알고는 있었지만 시어머니만큼은 예외를 둬도 괜찮겠다 싶더라고요. 어떻게 살아온 어른이길래 며느리 밥 한 끼를 정성스레 차려주지를 못하는 건가 싶어 그 인성이 참 역겹고 불쌍하기도 했습니다. 동시에 저런 어른이라면 평생 안 보고 살아도 내 인생에 해가 될 것은 없겠구나 하는 확신이 들었죠. 네, 한 대 치고 싶은 걸 꾹 참고 있으니 더 열받게 하지 말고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가세요. 라면서 얘들이고 뭐고 일단 시모 앞에서 소리를 꽥 질러버렸습니다. 제가 소리까지 지를 줄은 미처 예상을 못했던 건지 시어머니는 당황을 하시며 예, 얘 말하는 것 좀 봐라. 기껏 시어미가 늦은 시각에 밥 먹으라고 밥을 차려줬더니 한다는 소리가 건방지게. 라면서 남편을 바라보며 당장 도와달라는 듯이 아주 불쌍하고 애처롭게 저를 보며 말씀하시더라고요. 뒤에서 남편도 놀래 다가와서는 저를 말리느라 애들은 신경 쓰지 못했고요. 이게 밥이에요? 매일같이 개밥을 차려주는 게 밥이냐고. 지금 나 엿먹이려고 작정했죠. 이럴 거면 당장 집으로 돌아가지 왜 자꾸 내 앞에서 얼쩡거리면서 약을 올려요. 당장 집으로 돌아가라고요. 나 지금 부탁 아니라 명령이에요. 라면서 급기야 시모가 만들어낸 개밥통을 허공을 향해 들쳐 올렸습니다. 그리고 전 애들 앞에서 이거 던질지 말지 고민하던 그 몇 초의 짧은 순간에 시모가 저 미친년! 이라고 말하는 입모양을 봐버렸어요. 이성의 끈을 놓는 계기가 되었고 결국 저는 손 위에 들었던 개밥통을 음식물 쓰레기 비빔밥이나 마찬가지던 그 밥알이 든 통을 바닥에 내팽겨 던져버리고 말았고 급기야 바닥에 밥알들을 손주걱으로 주워다가 시모의 입에 쑤셔 넣어 버렸습니다. 먹어봐. 당신이 먹어보고 얘기를 해보라고. 지는 아들이랑 고기 반찬을 먹어놓고서 나한테는 김치 쪼가리 섞은 밥이나 먹고 나가 떨어지라는 거야. 뭐야? 라면서 시모 입안에 그 밥알들을 넣어보겠다며 부엌 한복판에서 아주 발악을 했네요. 결국 상황이 그 지경으로까지 이르자 남편은 저와 시모를 말리다 말고 뒤에 있는 아이들이 걱정된다며 애들에게로 뛰어갔어요. 그 사이 저는 시모 입안에 밥알을 넣는 게 힘들자 얼굴 위에다가 음식물을 던져대며 몇 번을 더 먹어보라 악파친 소리를 질러댔고요. 결국 제가 너무 힘이 들어서 자포자기하듯 시모를 내버려둔 채 부엌을 빠져나왔어요. 도대체 퇴근하고 온 내가 뭘 잘못했길래 니네 엄마는 저렇게 독하고 못됐냐면서 남편 앞에서 넋이 나간 채 하소연을 했고 결국 이대로는 더 이상 이 집안의 애들 엄마로도 살고 싶지가 않다며 집을 나왔어요.
도무지 친정으로는 갈 수가 없었습니다. 옷은 온 천지의 음식으로 가득이었는데 이 모습을 보고 엄마가 받을 충격을 생각하면 벌써 가슴이 미어졌거든요. 한참 동안 동네를 배회하다가 결국 아무 곳에도 들어가지를 못한 채 저희 집 앞 계단에 쭈그려 앉아 있어 보려고 도로 집으로 향해 갔는데 저 멀리서 남편이 저를 찾다가 저를 발견하곤 뛰어왔어요. 내가 당장 엄마 내보낼게. 내일도 필요 없어. 그냥 지금 당장 보내드릴게. 라고 말을 하더군요. 그리고는 아니나 다를까 뒤에서는 시어머니가 짐가방을 싸고 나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남편이 그 밤중에 시모를 어떻게든 시골집에 돌려보내겠다며 데리고 나온 것이에요. 멀찌감치서 남편과 얘기를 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고 시모가 화들짝 놀라 차 뒤로 숨어버렸고 저는 남편의 도움으로 다시 내 집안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솔직히 깔끔하게 사라진 시어머니의 흔적들과 여전히 난장판이 되어 있던 부엌을 보고도 아무 감흥이 없었어요. 너무 피곤하다며 애들을 서둘러 재워놓은 후 저도 따라서 잠이 들었고요. 몇 시였는지 모르겠지만 그 새벽에 남편이 집에 들어와서는 부엌 안은 다 치워놓더라고요. 저도 도로 잠이 들었다가 일어나서는 보통의 날처럼 출근을 했고 막내를 친정에 맡겨내고 나서야 비로소 진짜 이제는 우리 집에 시어머니가 안 계시는구나 하는 뒤늦은 실감이 들었습니다. 그제서야 조금씩 속안의 응어리가 풀리는 듯 마음이 편해졌어요. 내 손으로 저녁을 차려내야 하는 번거로움이 필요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녁에 어떤 맛있는 음식을 먹을지에 대한 행복한 고민도 해보게 되었고요. 한번 시어머니가 제게 사과를 하고 싶다고 문자를 보내셨었는데 다시는 얽히고 싶지 않아 차단을 눌렀습니다. 남편 또한 자기 엄마가 그 정도로 먹을 것에 쪼잔히 굴 줄 몰랐다면서 제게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말을 한 상황이었기에 시모를 무시하고 차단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은 없었어요. 오히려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욕을 한 사발 해주려다가 시골집에서 평생 서울로 손주들 보러 와보지도 못하게 돼 시모를 딱하게 여겼네요. 우리 시모 며느리한테 개밥 먹이려다가 졸지에 자기가 시골집이라는 울타리에 갇혀서는 평생 아들하고 손주들도 못 보고 살 개가 되어버렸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